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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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산이 현판을 네. 글씨를. 제가 썼습니다. 제가 이라한글로 제가 정성을 다해 직접 써서 나무도 아주 귀한 나무로 네. 굉장히 소고려 정성을 다해서 이제 새겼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 학교 중심으로 우리 고려인들 네. И мы, для того, чтобы Дальнейшее наше мероприятие будет проходить в здании церкви. 미친 또안 여기서 제들 학교에서 계시면서 송가진 어, 어, 도지사님과 같이 오신 분들을 이또 저도 물론 자라면서 우리 연예주 당시에 제가 직접 쓴 글씨로 어, 연판도 달게 되고 또 우리 저국도 저희의 한지, 것이 너무나 저희는 서 참, 멋진, 것을 생각합니다. 아, 오늘 우리, 어... 현실을 많이 가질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이다게 이렇게, 이 이렇게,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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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이이렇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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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이렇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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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이이이이이 はい。